스위스 밀리터리라는 브랜드였고요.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이었습니다. 발열 면적이 엄청 큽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이 목 부분이 아주 따뜻해요. 그리고 온도는 1에서 3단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최고 온도로 올라가면 이제 너무 뜨겁잖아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이제 최고 온도가 도달되면 자동 조정이 됩니다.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5시간 정도 쓰신다고들 얘기를 하는데요. 제가 현장에서 써보니까 1단으로만 썼을 때 안에다 입으면요, 그러면 한 7시간 정도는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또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 배터리가 정말 가볍습니다. 전용 배터리예요. 제가 이 제품을 쓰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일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. 겨울철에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끔씩 이제 무용담처럼 소위 월 1,000만 원을 찍었다 이랬을 때가 다 사실은 겨울이었거든요. 12월, 1월 지금 이런 시기죠. 그때도 이 제품 덕분에 가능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12시간, 13시간 이렇게 좀 하드하게 일을 해도 큰 추위 없이 이겨낼 수 있었으니까요. 한번 써보고 나니까 이 제품이 없이는 뭐 한겨울 배달이 참 어려워졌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만 좀 공동구매를 해서 엄청 싸게 해주시겠다고 했어요. 그럼 얼마나 싸느냐? 자, 반값입니다. 저 대행자와 스위스 밀리터리 630W 발열조끼의 협업 공동구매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저희만 들어갈 수 있는 웹사이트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